울릉도 복음의 섬. 동쪽 바다에 장엄하게 솟은 섬 하나, 바다에 갇힌 세월 외로울 법도 하지만 하얀 갈매기 하늘을 오르내리는 자유와 꿈이 있는 신비의 섬 울릉도. 일제 강점기 외세에 밟힌 세월들, 상처의 눈물이 바닷가를 적셨건만 밤낮으로 철썩거리는 파도에 씻어내고 아침 햇살 오롯이 품은 평화의 섬이여. 상처가 별빛이 된 성숙함인가, 캄캄한 세월들이 외로워서 따뜻함인가, 바닷물에 씻기고 우려에 씻기어 바라만 보아도 눈이 부신 청자빛 물보라. 나리교회, 도동교회, 장흥교회, 저동교회, 백년 세월에 숙성된 그리스도의 향기, 생각만 해도 영원히 소생하는 장밋빛 희망, 하늘 뜻을 품은 복음의 섬, 아 울릉도.